미쳤, 미쳤, 미, 미, 미쳤구나! 아니 도토리 미쳤어? 아니 너 왜 그러는데? 분하다고 아무리 분하다고 버젓이 패드가 있는데 너 야! 너 어딜 도망갈라 그래 이러고! 너 지금 오줌 밟았잖아! 너 어떻게 이런 사고를 치... 와, 얘가 한 번도 이런 적이 없는데 어떻게. 강아지들아, 어, 감자 왔어요? 토리는? 오늘 주인공은 감자입니다. 생일 축하해. 맛돌이도 하이로. 오늘은 또 감자의 생일이에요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김탄 감자의 생일 축하합니다. 아... 그래서 오늘 토리 감자 특식을 해줄 건데 감자를 <laughs> 그만해도 돼. 제가 애들 생일 때마다 해주는 연어 스테이크가 있어요. 그 연어 스테이크를 해줄 거고 황태 계란국을 해줄 거예요. 애들이 또 황태도 좋아하고 계란도 좋아해서 재료는 다 사놨고요. 황태는 계속 불려놓고 있어요. 일단은 황태를 미리 불려놨습니다. 이 씨를 다 제거해줘야 되거든요. 일단 반으로 잘라볼게요. 이렇게 재료 준비를 마쳤습니다. 오! 찹찹, 찹찹. 엄청 도톰해. 아, 이거 내가 먹고 싶다. 아. 두툼한 애들부터 약불로. 불이 세서 이게 막 으깨져요, 연어가. 몇 초만 더 이렇게 두고 마무리할게요. 끝! 완성! 짠. 이게 이제 감자 거. 좀 감자게 확실히 많긴 하죠? 기다리고 있어요. 에헤이. 기다려. 기다려. 엄마 창문 좀 닫고 올게. 내 이거 소리 들릴 것 같아. 기다려. 어이구 착해 얘들아. 기다리라니까 기다리는 것 봐. 너무 귀엽죠? 먹어.
감자 엄청 빨리 먹어서 영상 찍으니까 천천히 먹는 것 봐, 아주. 맛있어요? 감자는 아주 설거지 끝냈어? 어? 어허? 어? 감자? 감자, 그럼 안 되지. 토리 건데. 이거 토리가 먹어야지. 감자야, 그럼 안 되지. 어? 그럼 안 되지, 감자야. 막 토리가 비켜주는 것 봐. 토리 먹고 싶어하는 표정 봐. 야, 니 왜 거기다 오줌을 싸! 미쳤어? 미쳤, 미쳤, 미, 미, 미쳤구나! 아니, 도토리 미쳤어? 아니, 너 왜 그러는데? 분하다고요. 아무리 분하다고. 버젓이 패드가 있는데 너. 야! 너 어딜 도망갈라 그래, 이러고! 너 지금 오줌 밟았잖아! 너 어떻게 이런 사고를 치. 와, 얘가 한 번도 이런 적이 없는데, 어떻게. 먹어. 먹어. 토리야, 넌 좀 먹어. 덩어리 좀. 너 다 뺏기겠어, 토리야. 너무 음미해, 지금. 아니, 흘린 거 먼저 먹지 말고, 토리야. 그 흘린 거 막 다 하나씩 먹으려고 하지 말고. 아니, 토리야, 그 떨어진 걸 막 다 먹으려고 하지 마. 감자, 너는 좀 그릇이 흔들리지? 다 먹었으니까. 감자 왜 엄마 손을 이렇게.
감자 착하다. 이렇게 다 먹었다고 기다리는 거야? 어이구, 우리 애기 다 컸네. 먹었어? 살짝 남았는 설거지. 설거지는 감자가 하자. 감자가 설거지 하자. 감자가 설거지 담당이니까 여기 여기. 옳지. 와, 벌써 설거지 다 끝냈어? 아니, 다 먹었잖아, 감자야. 어디까지. 그만해. 그만해. 강아지 먹방을 마쳤고요. 와, 진짜 오줌을 왜 저렇게 싸는지 진짜 모르겠고. 아, 너무 힘들어요. 감자 생일 축하했다. 감자 생일 축하해요. 우리 토토도
저 멀리서 날 바라보는 너의 눈빛이 좋아.
삐지지 마세요. 사랑해요.
아침 햇살처럼 너무 따스한 너의 미소가 너무 눈이 부셔.
안녕. 하트.
나는 널 바라볼 수가 없어. 이 밤이 다 새도록 너를 생각해. 내게로 다가와줘 좀 더 가까이. 넌 너무 사랑스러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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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스러워.